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일 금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유다의 임할 멸망으로 인한 예레미야의 탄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실제이며 이를 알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의 심판은 실제라는 것입니다. 본문 십구 절에 보시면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슬프고 아프다라고 탄식하기 시작합니다. 본문을 원문으로 보시면 내 창자여 내 창자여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인들은 사람의 감정이 창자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앞부분에서 유다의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경고하였던 예레미야가 이로 인해 속이 상해서 아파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속이 상하고 아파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 첫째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인 유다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바벨론 군대에 의해 능멸당하는 것이기 때문이고, 둘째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가벼이 듣고 무시하는 백성들의 무지 때문입니다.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시면 패망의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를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라고 하였습니다. 패망의 패망이 연속한다는 것은 유다의 임할 재난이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계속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오더라도 곧 끝나고 피할 길이 있을 것으로 생각했는데 그 패망은 연속하여 이루어져서 결국 그들은 완전히 멸망하고 말게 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를 들어야 할까라는 표현 역시 적의 침략이 장기간 계속됨을 말합니다. 또한 이십이 절에 보시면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여 적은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했습니다.
이들은 그 어떤 민족보다 하나님을 잘 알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도 잘 체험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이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고 미련한 자식이라 한 것은 이들이 하나님을 안다 하면서도 우상을 숭배하며 스스럼 없이 악을 저질러 심판을 받게 되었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을 배우고 아는 자면서도 하나님이 금하신 악을 회개하지 않다가 끝내 멸망의 심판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 유다 백성들의 모습, 그것은 바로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악을 행하고 죄의 길을 걸어갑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스스로 괜찮을 거라고 위로하며 죄악된 삶을 이어갑니다. 나아가 사람들은 지옥은 없다라고까지 말합니다. 이것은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기보다 하나님의 심판을 부정하고 지옥을 생각하지 않으므로 심판과 지옥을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성경은 지옥과 심판에 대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해서 지옥이 분명히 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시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라고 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누구나 죽게 되고 죽고 나면 우리의 삶에 대해 심판을 받아 믿음으로 산 자는 천국으로, 죄 가운데 산 자는 지옥으로 던져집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때 믿음으로 천국에 이르는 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회개함으로 악에서 떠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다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철저하게 황폐화된 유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다 했고 하늘에는 빛이 없다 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시면 산들이 다 진동한다 했습니다. 히브리인들에게 산은 견고함의 상징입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것, 그것이 산인데 하나님의 심판 앞에 그 산들도 다 진동하고 요동한다 했습니다. 유다가 의지한 산은 애굽이었습니다. 하지만 비씨 육백오 년 갈게미스 전투에서 애굽 군대는 바벨론 군대에게 패하였고 그 이후로 다시 일어서지 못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시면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다고 하였습니다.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 파괴된 유다 땅에는 사람도 없고 하늘의 새조차도 없는 황량한 곳이 된다 했습니다. 실제로 바벨론은 유다 땅을 점령한 뒤에 그곳의 백성들을 포로로 끌어가 유다 땅은 황폐한 곳이 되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시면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다 했습니다. 유다 나라가 있던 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곳이 황무지가 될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 복주신 민족이라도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며 악을 회개하지 않자 그 땅은 황폐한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본문 이십팔 절에 보시면 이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할 것이며 위에 하늘이 어두울 것이라 내가 이미 말하였고 작정하였고 후회하지 아니하였은즉 또한 거기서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하셨음이로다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땅이 슬퍼하고 하늘이 어두워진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말하였고 작정하였고 후회하지 아니하였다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것으로서 취소되는 일이 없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절대로 취소되는 것이 아닙니다. 악을 행하고 죄에서 떠나지 않는 자에게 임하는 심판은 절대로 변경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마음이 누그러뜨려지셔서 심판을 취소하거나 약하게 하거나 하는 분이 아닙니다. 본문 이십구 절에 보시면 기병과 활 쏘는 자의 함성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읍 사람들이 도망하여 수풀에 들어가고 바위에 기어오르며 각 성읍이 버림을 당하여 거기 사는 사람이 없나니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에 유다 사람들이 두려움으로 도망가게 되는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유다의 멸망하는 모습을 이토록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은 절대로 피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 속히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심판이 임할 것임을 아는 자는 이대로 살지 않습니다. 평생 담배를 못 끊던 분이 계셨는데 병원에서 담배 안 끊으면 죽습니다 말을 듣고 그날로 담배를 끊는 분을 보았습니다. 이분은 왜 그동안 담배를 못 끊은 것입니까? 담배의 해로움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실제가 됩니다. 그 사실을 심각하게 알고 회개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해 주십니다.
본문 이십칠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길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 아니할 것이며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유다 온 땅을 심판하시는 가운데 부분적으로 보호받는 은혜를 누리는 남은 자들이 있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남은 자들은 이방 군대의 침략을 받아 온 땅이 초토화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유다의 등불을 이어가게 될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이 남은 자들과 새 언약을 맺으시고 약속하신 메시아를 통해 자기 백성을 구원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함으로 자신 안의 죄를 회개하고 악을 떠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두려움으로 받게 도와주십시오. 그리하여 저희 안의 죄를 회개하고 악에서 떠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구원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